등산 중 길을 잃었다면? 조난 시 반드시 해야 할 탑 오. 오 위 무리하게 움직이지 말고 현재 위치에서 멈추기. 무턱대고 움직이면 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거나 추락 위험이 커집니다. 이동보다 구조를 기다릴 수 있는 위치 선정이 핵심입니다. 사 위 휴대전화로 구조 요청 후 배터리 절약 모드 전환. 일일구의 산악조난 신고 가능. 위치 공유 기능, 지피에스나 산행안전 앱, 산림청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배터리는 아껴야 하므로 필요시에만 사용. 삼 위 눈에 띄는 색상의 옷이나 천을 걸어두기. 구조대가 발견하기 쉽게 나뭇가지 등의 옷이나 배낭 덮개를 표시물로 활용. 호루라기나 빛 반사 물건도 구조 신호에 도움이 됩니다. 이 위 체온 유지가 최우선. 낮에는 그늘에서 밤에는 바람막이 가능한 장소 확보가 중요. 보온의류, 은박 돗자리, 핫팩 등이 생존 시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일 위 간식 물 섭취 조절하며 체력 아끼기. 구조까지 수일 걸릴 수 있으므로 에너지 소모를 줄이고 생존을 우선시합니다. 말을 아끼고 움직임을 최소화해 생존율을 높입니다. 산에서 조난을 당했을 때는 움직이는 것보다 기다리는 용기가 더 중요합니다.